보통 이제는 여기에다가 통 20리터짜리 통을 올려놓고 사장님 빈 통을 따라서 쓰셔야 하잖아요.
예.
거기다가 플라스틱 통이든 아니면 그 쇠통을 올려놓고 빈 통이 있으면, 아니면 저런 거 올려놓고 0점 해도 저기다 따라 쓰셔도 되고, 그거는 사장님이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오일라인 청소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라인에 딱 쳐서 하면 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은 0점 조정.
예, 예, 예,
그래서 20리터 만통짜리 할 때는 up 버튼을 누르고 빈통일 때는 다운 버튼을 눌러라.
예, 예. 빈 통을 할 때는 다운 버튼으로, 예,
그래서 지금 없으니까 다운 버튼을 누르고 있을게요.
예.
여기 사용 방법은 여기 나와 있고요.
아, 그럼 0.5.
예, 그러면은 지금 없는 상태에서 0점은 잡혔어요.
예.
근데 실제로는 그 플라스틱 용기든 아니면 무게가 있겠죠.
예, 무게가 있겠죠. 예, 예,
그거를 0점을 잡아주기 위한 작업이거든요, 사실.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사장님은 보통 이제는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쿨러 라인 교환이에요.
예,
요거는 뭐 기본으로 8리터로 입력이 돼 있고요.
쿨러 라인 교환.
예.
그래서 얘는 인하 구분 없이 자기가 맞춰주니까 시동을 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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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압력계가 뜰 거고 폐유 순환이 될 거예요. 밑에서 올라가든 위에서 내려오든 얘 방향만 맞춰줄 거고, 얘 샘플 오일 저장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하면 좋은 거죠.
예, 예, 예,
이 기능이 있으니까. 요거를 순환 시간에 요거를 샘플 오일 저장 레버를 한 이렇게 쭉 당겼다 놓으면은 요 시커먼 오일, 순환되는 이 시커먼 오일을 일로 저장을 시켜요.
예, 예,
그러면 처음에는 요 똑같은 색깔이겠죠, 시커먼 오일이.
예, 예, 예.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는 작업이 들어가면 주입이 되겠죠. 주입이 되면은 여기가 점점 깨끗해지는 거죠. 깨끗해지면서 작업이 끝나면 요렇게 시커맸던 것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라고 이제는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고객한테. 그런 창이 하나 더 있고요. 그래서 얘는 기본으로 8리터가 돼 있지만 사장님이 뭐 줄여서 하셔도 되고, 뭐 더 오일을 많이 쓸수록 오일은 더 깨끗해지겠죠.
올려서 해도 되고, 예.
그거는 이제 오일을 많이 쓰면은 오염이 심하니까 많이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만큼 비용은 더 받으시면 되는 거지. 그건 사장님이 이제는 잘 영업하시면 될 것 같고, 레벨 게이지 교환은 여기 보시면은 아무 쪽이나 상관없어요.
레벨 게이지 교환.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강제적으로 석션이 되니까 강제적으로 주입도 되고, 그래서 이제는 레벨 게이지 홀을 이용해서 작업을 또 가능해요. 얘는.
아, 얘가 짧네요.
아니, 제가 길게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기본 사이즈예요.
예, 예.
예.
아, 왜냐면 벤츠 거는 한 이 정도 돼야 미션에 잠기니까.
아, 그러면 제가 몇 개는 내가 만들어서 보내드릴 수는 있으니까 사장님 그 정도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거 저기 딥스틱 쪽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하는 거죠. 예, 예,
예, 막 홀 넣어서 쓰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얘도 입력값을 누르고 시작만 누르면 되고, 강제적으로 빼고 또 강제적으로 넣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예. 예. 실행 누르면 자동으로 뭐 3리터 뺐다 3리터 넣었다 이러면서.
예, 얘는 1리터 빼고 넣고 순환시켜주고 1리터 빼고 넣고 순환시켜주고 이렇게 했어요.
예,
그래서 삼성 쪽에서 많이 쓰더라고.
예,
CVT 차량도 이용할 때 많이 이용하더라고. 그리고 여기 요 CVT 교환이라는 거는 빨대를 이용해도 되고 라인 분리를 해도 돼요.
예, 예,
얘는 시작만 누르면 미션에 있는 오일을 최대한 빼요. 쫘라락 빼면은 뭐 4.2 나왔다.
예, 예,
그러면 4.2만큼 또 쫙 넣어줘요.
예.
그리고 한번 딱 끝내줘요. 이 쿨러라인 교환도 반복적으로 13리터를 작업한다 그러면 미션에 있는 오일을 최대한 빼요.
쿨러라인 교환.
쫙 빼요. 그러면은 그렇다고 13리터가 한 번에 빠지진 않겠죠.
그렇죠. 예, 예.
쫙 빼면은 뭐 3리터는 4리터 나왔다.
예.
그러면 그만큼 또 다시 쫙 집어넣어줘. 그 다음 또 순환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만큼 또 쫙 빼주고 넣어주고 플러싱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뭐 빼고 또 따라붙고 또 자동차로 한 바퀴 돌고 오고 또 빼고 넣고 해서 이제 옛날에는 그렇게 방식도 하셨으니까 자동으로.
그러니까 얘는 시간이 자동으로 있다는 거죠.
그렇죠.
가운데 인터벌로 한다는 거죠.
예. 있고요. 뭐 기어 레버를 뭐 동작을 하라는 문구도 나와요. 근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순환 시간이 좀 바빠 그러면 그냥 시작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어느 분들은 시간을 더 길게 하시는 분도 있어. 금방 끝나면 돈 받기가 어렵다 이거야. 그래서 일부러 더 길게 하시는 분도 있긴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얘는 인터벌로 이제는 순환 시간도 있어요.
쿨러라인 교환.
그래서 쫙 빼주고 넣어주고 쫙 빼주고 넣어주고 하면서 이제 점점 좀 깨끗해질 거예요.
예,
예, 여기 뭐 설정에서 설정 주입은
설정 회수. 설정 주의.
내가 이제는 몇 리터 작업할 거냐, 시작만 누르면 1.3리터만큼 주입이 되는 거, 설정한 만큼 회수가 되는 거, 폐유
예,
폐유 방출.
배출은 아무 쪽이나 상관없어요. 그래서 얘도 폐유 배출 시작만 누르면 드레인에 걸어가지고 그냥 바로 배출이 될, 예.
예, 예, 예. 예. 아무 쪽에는 상관없고, 예, 예,
예, 폐유 배출을 그렇게
폐유 방출.
예,
되고, 클리닝 기능, 뭐 클리닝은 뭐 약품 주입도 뭐 전문점에서는
클리닝.
예.
쓰기도 하는데, 얘는 그냥 시작 누르면
이거 약품을 어떻게 넣어요? 만약에, 예.
넣게 되면 빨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빨대로, 예, 예, 따라서 붓기도 하잖아요.
아, 거기로 해서 빨대로 넣어야 돼요?
이렇게 따라서 붓기도 하는데 수동 개념이어서 저희는 빨대 작업으로 그냥,
작업을 종료합니다.
예.
여기서는 그냥 타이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저거는 이제 띠띠띠띠 누르면 자동으로 띠띠띠띠 하고 들어가요. 약품은. 예. 그리고 시작만 누르면은 되는 건데, 보통 뭐 안 쓰는 데는 안 쓰니까. 근데 한 번 더 누르면 뭐 3단 후러싱 기능이 있어요.
네.
3리터 빼고 놓고 3분 순환 시켜주고, 자동으로 2단계 넘어가서 3리터 빼고 놓고 3분 순환 시켜주고, 자동으로 3단계 넘어가서 빼고 놓고 이제 하는 거고, 엔터를 치면 화살이 움직여요.
예.
이거는 수정도 가능해요.
아, 예.
시간을.
시간을, 네.
어디는 더 길게 해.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뭐 손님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오일량을 뭐 줄일 수도 있고, 예, 그건 사장님이 이 클리닝 기능을 이용하든 쿨러라인 기능을 이용하든 그거는 사장님이 한번 뭐 고집해서 쓰시는 분들은 쿨러라인 기능만 쓰시고, 또 내가 나는 3단 후러싱이 좋아 그러면 3단 후러싱만 고집하시는 분도 있긴 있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예.
일반적으로 이 쿨러라인 교환을 많이 써요. 예. 수동 주입, 수동 회수는 뭐 레벨 체크할 때 뭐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올 때부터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수동 주입, 수동 회수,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고 할 때는 그냥 누르고 있는 만큼 얘가 회수가 되고, 누르고 있는 만큼 손만 떼면은 멈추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는 설정한 만큼 하는 거고, 내가 볼 때는 레벨 체크할 때는 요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소량 작업할 때 좀 1리터 이상 작업할 때 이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설정해가지고 시작만 누르면은 손만 떼고 있으면 자동 설정한 만큼은 빼고 넣고 들어가는 거고, 얘는 이제는 누르고 있는 만큼 빠지는 거니까.
음.
여기
아니, 저희는 오일 게이지가 다 다르니까
자동. 예. 외제차는 지금 그 레벨 게이지가 달려 있나요? 아니면은
안 달려있는 차들도 있죠. 다 안 달려있죠.
요즘 나오는 것들은,
예, 예. 옛날 벤츠들이나 달려있고.
그러니까 얘는 화면에 다 나오니까 여기에 몇 리터 빠졌는지 몇 리터 들어갔는지. 옛날 수동은 모르잖아요. 잘. 이게 수동 장비 같은 경우는 뭐 자석 붙여야 되고, 얘는 다 화면에 나오니까. 그리고 무슨 증상이 있으면 문제가 있다, 회수가 뭐 회수 시간 초과다, 주입 시간 초과다, 뭐 신유가 부족하면 신유가 부족하다, 폐유가 넘쳐하면 폐유가 다 음성으로 나와 있으니까.
메뉴,
메뉴는 뭐 계속 사용 누적량이 계속 누적이 될 거예요. 뭐 일시정지는 일시정지 누를 거고, 뭐 자동차 그림은 뭐 국내 차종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별 의미는 없고요. 저희는 거의 10리터면 10리터 뭐 이렇게 색깔 보고서 작업을 많이 하시더라고. 요거는 제조사에서 몇 리터 들어갔는지 알려주는 거니까 그냥 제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장님은 인아웃 구분 없이 연결하고 쿨러라인 교환해서 입력과,
그러면 집어넣을 때,
컬러라인 교환.
예.
아, 이 coupler가,
근데 대중소 있고요. 일단은 뭐 대중소로 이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대중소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거랑 이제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쌍용, 뭐 대우, 뭐 쉐보레, 뭐 벤츠 거, 벤츠랑도 이거 같이 쓰더라고.
예.
제가 이거는 챙겨왔으니까.
아, 저기 혹시 그러면 저것도 있으세요? 그 저기 뭐야, 현대 ZF 미션 쓰는 거 그게 뭐야? 제네시스인가? 걔들.
별도로 그런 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사장님이 인터넷, 예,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있으시면 혹시
인터넷상에도 구매하셔도 되고 저희한테 문의해 주셔도 되고요.
그거 있으시면 그거
제가 그 카탈로그를 한번 보내드릴게요.
예.
그러면 체크만 해주면은 가격이 우리가 저렴하면 우리한테만 사면 되고, 뭐 저쪽에서 하면 되는 거고 하는 거니까.